Talk to God about you. And I ain't even met you yet. Everybody's waiting on you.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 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소약합니다. When everything around me breaks. I look up.